수희가 아빠 치카치카 해주면 되지.
그럼 이제 아빠가 치약 쭉 짜서 치크치크 하면 돼.
아, 아빠가 그럼 두 개 먹어도 돼?
아니, 두 개 보고 충치 생겨서 거라고 했잖아.
충치가 생기면 어때?
충치가 생기면 아예 하잖아.
아야 하는 거야.
이렇게 하잖아.
어, 수희 아야 했어?
자주 양치도 해야 돼.
아, 그럼 아빠 두 개만 먹으면 안 돼?
안 돼, 충치 생겨.
그럼 한 개만 먹어야 돼?
응.
한 개는 줄 거야?
어, 한 개는 아주 먹으면 충치가 으아 도망가거든.
어. 그럼 아빠만 한 개 주는 거야?
아,
수희하고 아빠만 먹을까?
아니야. 모두 다 우리만 먹으면 다 먹으면 모두도 슬퍼해.
슬퍼해?
어,
그럼 모두 누구누구 줄 거야?
어, 아, 마지막 아빠하고 마지막 고모하고 마지막 다 줄게.
다 줄 거야?
아, 싫어 먹을 거야.
수희도 한 개 먹을 거야? 한 개? 진짜로?
이렇게 빙그르 핑크를 빙그르 돌려서 이렇게 하고 음 먹으면 돼.
어, 한 개 나오는 거야? 아빠가 사주는데 아빠도 한 개밖에 안 줘?
아, 왜 봐?
왜?
그럼 이상한 충치들이 생겨.
그래?
어.
아, 그럼 아빠도 한 개만 먹을까? 아, 알았어.
모두들도 한 개만 먹어야죠. 약속.
어, 이거 잘하네.